그리고 그들은 또 개인적인 의심과 문제들, 복음 그 자체의 능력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. 비도 적절하게 주시는 하나님이.
처음이라 민원도 많이 발생했습니다. 뭐 하는 데냐, 왜 아이들 데리고 가냐. 또 가끔은 경비실에서 혹은 관리 사무실에서 호출이 오기도 했었어요. 거기 뭐 하는 데냐 그러고 또 아이가 없어졌다 그러면 새소식반 간 거 아니냐 하고 찾아오는 일들도 있었고요.
일단 처음에는 우리 아들 이 초등학교 그때 삼 학, 이 학년인가 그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친구하고 두 명이 처음에 시작했습니다. 좀 아이들이 일단 모이지 않고 뭐 한다고 해도 교회에서 이렇게 알아주지도 않고 이런 섭섭함도 있었고 그게 좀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인간적인 좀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항상 할 때마다 포기하고 싶고 좀 그랬었는데
이세연이라는 학생을 음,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 돼서 처음 학원에 친구 따라 물을 마시러 와서 처음, 제일 처음 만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주변에 기도도 부탁하고 그러고 난 뒤에 한 일 년, 이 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래서 세연이가 우리 새소식반에 오게 되고 어, 자연스럽게 교회에 이제 정착하게 되고 동생까지 지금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. 다니고 있고 모두가 교회를 안 다니고 있었는데 어, 저희 또 새소식반을 연결을 통해서 먼저 자녀들이 교회를 다니게 됐고, 그러면서 최근에 얼마 전에는 어머니께서도 다시 교회를 오고 싶어 하셔서 한번 대예배에 한번 참석을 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.
할 때마다 아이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또 처음에 두 명이었었는데 일 학기 마치면서 한 스물 명이 왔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학기에도 또 저 혼자 하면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항상 많이 안 와, 오질 않았어요. 저 혼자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에서도 제가 다른 선생님들에게 도와달라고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왜냐하면 말을 했을 때 제가 아, 거절, <laughs> 거절당할 게 겁이 나서 제가 말을 못했어요. 그런 일 년 과정을 지나고 또 이 년째 접어들 때 어떤 선생님이 교사를 하게 되었어요. 그 선생님과 그 선생님이 함께 같이 동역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 그 선생님과 하면서 같이 또 학교 앞 전도도 나가고 하면서 계속 아이들이 불어났던 것 같아요.
새소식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.
애들이랑 같이 말씀 듣고 이야기하면서 먹는 거.
뭐 무슨 뭐 재밌는 활동, 뭐 퀴즈, 아, 말씀 듣는 거 아주 재밌습니다.
친구들과 다 같이 말씀도 듣고 또 말씀 들으면서 복습 퀴즈도 듣고 그리고 하다가 또 마지막에 이 부 순서로 뭐 만들어서 같이 먹는 게 더 재밌었어요.
행동이 많이 변화됐어요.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요.